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지금 놀이터가 조금 가격을 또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비는 엄청 쏟아지고요. 비는 엄청 쏟아져서 정신이 하나도 없고요. 이 아이는 뭔데 이렇게 잘생겼을까요? 슈퍼매직 역시 너무 잘생겼죠? 슈퍼매직입니다. 일단 이름표보다는 가격표가 있는 아이들을 여보실래요? 제이드스타금 이렇게 살짝 물이 들고 있습니다. 와, 제이드스타금 이런 건 예쁘고 멋져서 10,000원? 엄청 크거든요. 커서 10,000원. 또 여기는 이 아이는 손톱을 또 다쳤네요. 다쳤는데 그대로 붙어가지고 그러고 있네요. 자, 가격 있는 아이들만 한번 찍어 볼게요. 이쪽으로 돌면서 가격 있는 아이들 한 번씩 담아 보겠습니다. 무작위로, 무작위로. 우리연느 HYB 15,000원, 우리연느 HBY 15,000원입니다. 이 아이 15,000원이고요. 저면을 참 잘한 것 같아요. 저면을 요거는 선키스트 15,000원. 이렇게 큰데 15,000원. 빗소리가 또 커져서 놀이터가 자꾸 목소리가 커집니다. 10,000원, 아이는 10,000원. 미스 발렌타인은 가격표가 없고요. 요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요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지금. 저면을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놀이터가 시간이 있을 때는 가끔 이렇게 맑은 아이도 눈에 들어오는데, 한스 에보니 요거는 저면을 해줘야 할까요? 아니면 저면을 제대로 안 됐는지 지금 말랑말랑합니다. 한스 에보니 맑은 아이가 요새 또 눈에 들어오곤 하죠. 그런데 농장을 시간이 있을 때마다 놀이터가 농장에를 딸랑구랑 가끔 한 번씩 가는데요. 다 저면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여름에는 저면이 최고인 듯 합니다, 여러분. 진짜 통풍만 잘 된다면 물을 아껴서 주는 것도 좋지만 통풍만 잘 된다면 저면을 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요거 노즈베이라는 요 아이, 15,000원인데 이렇게 아가들을 셋이나 품었습니다. 노즈베이 셋, 넷, 넷, 다섯. 아가를 다섯이나 품은 노즈베이 15,000원. 무작위로 놀이터가 무작위로 담습니다. 요 아이는 너무 얼큰이 뭘까요? SP옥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 요 아이 너무 커서 그냥 15,000원. 그리고 요건 뭘까요? 주피터인가요? 뭔가요?
하비 요것도 15,000원. 하비 15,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인디안 바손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15,000원. 또 요거는 이름 없는 아이 이렇게 색이 예뻐서 15,000원. 또 요거 머큐리도 15,000원. 앙코르 15,000원. 앙코르 참 예쁘게 다져지고 있죠. 그리고 요 색깔 예쁜, 색이 예쁜 다크엔젤 이렇게 예쁜 아이가 15,000원. 또 헤일로라는 요 아이도 15,000원. 또 아이니도 15,000원. 이렇게 큰 아이들. 또 요 아이는 30,000원. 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없는, 아, 이름이 있네요. 없는 게 아니라 유나스콜이라는 요 아이 이렇게 엄청 커요. 자가 어디 갔을까요? 놀이터가 또 자를 갖다가 저기다 갖다 놨네요. 잠시만요. 자를 한번 갖고 와 볼게요. 자, 유나스콜 요 아이, 유나스콜 요 아이 18cm. 와, 완전 대품. 화분은 작은데 아이는 엄청 큽니다. 유나스콜 18cm 되는 아이 30,000원. 또 요거 베리 크러쉬 30,000원. 베리 크러쉬는 14cm, 14cm 베리 크러쉬 30,000원. 요거 또 레드 다이아몬드인가요? 다이아몬드 펄인가요? 레드 다이아몬드. 아우, 빗소리 들리시죠? 비가 너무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17cm. 이렇게 물들고 있는 17cm 30,000원. 30,000원이고요. 또 요거 이렇게 잘생겼죠? 미국 슈퍼클론 15,000원. 미국 슈퍼클론 10cm. 미국 슈퍼클론 10cm 15,000원. 또 애플아이 살짝 물들고 있는 애플아이 11cm 15,000원. 또 랩소디 요 작은 아이 11cm, 12cm 되는 아이 15,000원. 그리고 ND라고 되어 있는 요 아이도 15,000원입니다. 손톱이 참 예쁘죠? ND 11.5 요 아이도 15,000원. 요거는 카에스피토사 요렇게 3두군생, 3두가 아니에요. 하나, 둘, 와, 셋, 넷, 다섯, 여섯, 7두, 8두, 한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두, 7두 되는 카에토피사 군생 요거 15,000원. 카에토피사입니다. 15,000원. 주성 선키스트 3두 군생, 4두 군생, 요 아이도 15,000원. 15,000원. 요거는 레드 7호, 레드 7호 요것도 15,000원. 아우, 요 귀엽죠? 레드 7호입니다. 15,000원.
육종 핑크, 육종 핑크라는 요 아이도 15,000원입니다. 아우, 시끄러워서 아무것도 안 들려요. 빗소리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또 여기 다니면서 가격표 있는 아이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가격표 있는 아이들. 요거 환연모카 15,000원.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환연모카 15,000원. 가이아, 요렇게 잘생긴 가이아 15,000원. 요거는 SP. 요거는 SP인데요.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SP인데 요렇게 예쁘게 생긴 요 아이 15,000원. 아우, 정신이 없죠? 요거 멕시코 마리아, 멕시코 마리아 요 아이 15,000원. 요 아이는 사이즈를 재보면요, 작아요. 10cm, 10cm 되는 멕시코 마리아 15,000원. 요거 블랙 다이아, 블랙 다이아 13cm 15,000원. 아도니스, 아도니스 10cm 되는 아이 요거 15,000원. 마슈, 요렇게 귀엽게 생긴 마슈 요거 9cm 되는 아이 15,000원. 니폰 마리아, 니폰 마리아는 가격이 없네요. 니폰 마리아는 가격이 없어서 빼놓고요. 또 요렇게 아이들이 있는데요. 가격표 있는 아이들만. 요거 달샵에 요렇게 통실통실하게 크고 있는 달샵에 <coughs> 8.5cm 되는 아이 15,000원. 요거 독일 에보니 10.5. <coughs> 아유, 갑자기 목소리가 자꾸 커지니까 기침이 났습니다. 독일 에보니 10.5 되는 독일 에보니 15,000원. 또 요거 레드문, 레드문 요렇게 색깔이 예쁜 레드문 9.5cm 되는 레드문 요거 15,000원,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 베라가무는 가격이 없네요. 그리고 요거는 금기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금기가 있는데 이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가격표가 있는 아이들만 해서 놀이터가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가격표가 없네요. 여기는 가격표가 없고요. 요거 먼로샤넬 5,000원, 먼로샤넬 8.5cm 되는 먼로샤넬 5,000원. 제이드 스타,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제이드 스타 10.5 5,000원. 그리고 체리로즈 체리로즈 하나가 살짝 상처가 있는데요. 그래도 다른 데는 괜찮네요. 체리로즈 8cm 되는 체리로즈 5,000원. 아, 요 아이들은 또 가격표를 놀이터가 못 정해놨네요. 요거 슈퍼매직 너무 멋있게 생겼죠? 10cm 슈퍼매직 10,000원. 10,000원. 아, 요거는 지금 판매가 된 상태입니다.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는 판매가 <laughs> 된 상태입니다. 놀이터가 또 담아서 큰일 날 뻔 했습니다. 따로 빼놓은 아이고요. 또 이제 가격표가 없네요. 가격표가 없고요. 요거 마리아 금 SP, 요거는 조금 상처가 있어서 나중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론다로지 15,000원. 론다로지가 9cm, 9.5에서 9cm 되는 론다로지 15,000원. 또 요 아이 뭘까요? 블랙로즈 더블, 블랙로즈 더블 11cm 3만원. 블랙로즈 더블입니다. 3만원. 요거 이게 뭘까요? 구스젤리, 구스젤리 요거 11cm 되는 구스젤리 15,000원. 그리고 요거는 이름이 없는 아이, 분이 뽀샤시한 아이, 요거는 5,000원. 요거 셀리가든 둘레 7두군생, 셀리가든 7두군생 9cm 되는 아이 2만원. 2만원. 또 요것도 예쁜데 이름이 없고요. 요거는 SP로 해서 놀이터가 적심을 해서 조금 자구를 한번 늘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빼놓고요. 또 예쁜 아이. 요거 로조 10,000원. 로조 10,000원입니다. 로조가요 꽤 커요. 11.5cm 10,000원. 그리고 요거 요게 뭘까요? 요게 사과마리아, 사과마리아 3만원. 사과마리아 8.5cm 되는 사과마리아 3만원. 레오파드, 레오파드 5,000원씩, 레오파드 5,000원. 이렇게. 또 요거는 머큐리 8번째 나온, 8번째 나온 머큐리인데요. 3두 군생인데 요건 가격표가 없습니다. 여기는 2만원짜리고요. 2만원짜리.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고요. 마치고 내일 판매 실방에서 꼬맹이들도 보여드리고 무작위로 해놨으니까 또 내일은 뽑아다가 무작위로 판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 너무 많이 와요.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비가 이렇게 많이 쏟아져요. 놀이터네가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자, 다들 걱정하고 있습니다. 놀이터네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7시에 뵙겠습니다. 이렇게 아이들, 저면을 해줬더니요, 통통하고 예쁩니다. 저면이 최고인 듯 합니다. 여름이나 겨울이나. 아우, 마리아 금 너무 귀엽죠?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